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엔 도망가 친구들 제이 화를 할 텐데요. 일 화에서 갑자기 끝났죠? 그거는, 네, 오류입니다. 네, 죄송하고요. 네, 플레이, 네, 팀전을 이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내를 빼겠습니다, 이제. 게이머를 찾는 중. 네, 게임, 아, 네, 죄송합니다. 게임, 네, 이번엔 팀전인데요. 어, 이제 팀이랑 같이 하는 겁니다. 제 팀이 술래가 아니네요. 저 알 표시 있죠? 저게 술래를 가리키는 건데, 네, 나무로 술래가 변했네요. 저주의 상자 열어줬는데, 아, 아깝네요. 네, 일단 저주의 상자를 열고, 네, 시야 저주. 제가 이제 그렇게 잘 보이진 않을 겁니다. 이제 시야 저주가 끝나네요. 아, 달려야겠네요. 술래, 이, 이게요, 꽤 재밌어요. 하다 보면. 반전저주라. 네, 이게 좀 짜증나거든요. 예, 속도 증가, 이거 반전저주 끝나면 쓰겠습니다. 네, 쓰겠습니다. 속도가 이렇게 빨라집니다. 에스피를 안 먹어도. 저주의 상자 한번 열어줘야겠네요. 열었습니다. 방향저주. 술래에게 좀 짜증나겠네요. 네, 쥐, 지뢰 같은 거는 이렇게 요런 데다가 설치를 해주면은 짜증이 많이 나지요. 왜냐면 저주의 상자를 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먹고 싶어도 못 먹겠죠? 어, 네, 잡았네요. 한 명. 저런 데다 해놓으면 좋아요. 막 숨어있다가 이렇게 상자를 하나 먹어서 팀 에이치피 회복이네요. 저한테 좀 에이치피 회복 좀 해주지. 아, 데리고 오세요, 오지 마세요, 팀. 네, 팀이 저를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팀전에서는 어, 아, 맞다. 이거는 이렇게 변신을 하는 겁니다. 이제 저는 에스피가 됐습니다. 에스피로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깝네요. <laughs> 저런 데다 거미줄을, 아. 팀한테는 효과가 안 걸립니다. 팀전이라서 그런지. 에스피 같은 거를 먹어주면서 최대한 빠르게 달릴, 아, 제가 술래였네요. 아, 이렇게 잡히지도 않습니다. 팀전 때는. 열었습니다. 에스피 저주 이제 못 달리겠죠? 에이치피 회복, 네, 타이밍 좋네요. 네, 팀이니까 이제 안심할 수 있겠습니다.
팀이 죽으면 저도 곤란하죠? 에이치피 회복, 네, 잘 뜨네요. 에이치피 회복이. 네, 투시경, 투시경은, 아, 투명을 감지할 수 있는데 제가 또 술래네요. 제 팀을 잡고 싶습니다. 참. 네, 잡았고요. 충전 자제, 충전 좀 나중에는 시켜보게, 아니, 시키고, 마, 많이 시키고 하겠습니다. 관전이, 아, 관전이었네요. 저게, 팀이, 우리 팀이. 관전이네요. 아, 저 혼자 하려니까 벅차네요. 저희가 질 것 같은데. 여기 숨는 걸 봤는데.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뭔가요? 아, 에이치피 저주 좋네요. 아, 이거 팀이 너무 못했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 이 색칠돼 있는 컬러 같은 거는 이건, 이거는 아는 사람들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 제 팬이 악어라, 아, 그 제가 아는 사람 팬이 악어라서 팬이 같이 하자 해갖고 방 이름을 악어로 해서 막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확인, 어, 확인. 아, 죄송합니다. 이걸로 방